백신 가뭄 15,348번째 글 김충일. 누가 봐도 맑은 하늘인데 비구름이 가득 몰려온다 한다. 누가 봐도 모자란 백신이 넘친다 한다. 남들은 마스크를 벗고 활개치기 시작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거리 두기에 전전긍긍하고 있다. 언제 언제 맞을지 모를 백신을 목마르게 기다린다. 하다 하다 이젠 백신 고문까지 받아야 하는 신세다. 2021년 5월 3일 15,348번째 글 시애틀에서.